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NFT 때문에 관심들 요즘 핫하죠. 그래서 관심들이 많으셔서 오신 것 같아요. 메타버스 NFT에 대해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는 부분들이 조금씩 편차들이 있을 것 같아요. 요번에 저희 한국 NFT 컨텐츠 협회에서 좋은 생태계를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역시도 뭐 올 한 해 2022년 메타버스 NFT 시장의 원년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오늘 반갑고 기쁘고 그렇습니다. 제가 강연을 한 120차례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여태까지 살면서. 근데 <laughs> 요번에 NFT 관련 강의를 준비하느라고 제가 사실 4일을 밤을 좀 뒤척였어요. 그만큼 오늘 무슨 얘기할까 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정보를 제공해 드리는 게 나을까. 뭐 여튼 고민은 많이 했는데요. 다행히 앞에 부분에서 일부에서 많은 부분이 또 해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한번 얘기 풀어볼게요. 저는 제목을 좀 잘못 잡았어요. 사실은 해외 트렌드를 잡았습니다. 이유는 이런 거였어요. 여러분들이 우리 같이 가야 되는데 아무도 안 간 길을 가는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외는 도대체 어떻게 진도가 나가고 있는가? 과연 우리가 유튜브에서 봤던 것이 정말 실체고 전부일까? 아니면 그 너머에 있는 이야기를 혹시 우리는 못 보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해외 트렌드라고 잡았다가 더 혼났습니다. 너무 빠르게 바뀌더군요. 아니, 벌써 바뀌었습니다. 결국 이 속도를 본다면 우리들이 나 알아 라고 하는 순간 벌써 전 세계 NFT 시장은 저만큼 우리가 쫓아가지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한번 얘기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중앙대 사진학과를 나왔습니다. 뭐 여기 보시는 건 다 보시다시피 이런 겁니다. 저는 사진을 했고요. 대학원에서 홍대에서 미술학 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연대에서 영상학 박사 공부를 했습니다. 조금씩 감이 잡히시죠? 지금의 NFT 아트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자, 저는 그리고 미국의 미주리 대학에서 연구교수를 했습니다. 3년간 있었고요. 호주 QUT 대학에서는 저는 크리에이티브 디자인이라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아직 생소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외국에서는 그렇게 해요. 그리고 그것이 더 잘 이해될 수 있는 학문으로 체계를 갖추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는 박물관, 미술관 학예사입니다. 여기 혹시 예술 관련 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시죠? 학예사. <laughs> 어떤 레벨이죠? <laughs> 예. 저는 미술관에서 미술관장을 했고요. 박물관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림이 좋은지 나쁜지 왜 좋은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비평도 하고 평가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미술 시장에 대한 이해도도 어느 누구보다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사진학과 교수를 26년간 했습니다. 대학에서 예술대에서 부학장도 했고요. 자, 중앙일보 매일경제 사진부 기자를 했습니다. 중앙일보 시절에는 국회 출입을 했었고요. 제가 모시던 선배님도 와 계십니다. 그리고 저는 보시다시피 영화판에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영화 포스터 셋업해서 찍은 사진이 깜보란 영화가 최초입니다. 박중훈, 김혜수 기억하시죠? 저랑 같이 일했던 친구들입니다. 자, 여기 보시듯이 저는 많이 짬뽕이 되어 있죠. 그만큼 저는 convergence가 준비된 사람입니다. 저한테는 NFT가 어렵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인사했습니다, 제가. 자, NFT vs creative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오세요? 맞추시는 분 제가 선물 드립니다. 뭐예요? 일단 드리세요. 예. 근데 작은 거 드려야 돼. 그건 너무 커. 오답이야. 자, 뭘까요? 뭐가 뭐 이상해 보이지 않으세요? 여기는 다 해외 언어에 능통하신 분들이 다 계시네요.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거 스펠링 틀렸어. <laughs> 틀렸죠? 저분한테는 저 선물 하나 뺏어 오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틀린 거야. 예, 좋습니다. 크리에이티브는 보통 사람들이 C로 쓴다고 생각들 하죠. 그렇지만 저것도 맞는 말입니다. 독일에서는 K로 쓰더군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사실은 생각해 봤습니다. 뒤에 계신 연사님께 더 큰 선물 드리세요. 코리아 크리에이티브입니다. 우리의 컨텐츠들이 제가 보기엔 너무 좋습니다. 근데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게 뭘 갖고 있는지를 스스로가 너무 몰라요. 저랑 같이 얘기를 해서 갖춰 나가도록 합시다. 자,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끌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만화도 있고요. 뭐 우리 카툰이라고 하죠. 그 뭐 작품이라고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이 중에 제일 비싸게 팔린 게 어떤 그림일까요? 맞추시는 분에게는 이 작품이 들어있는 마스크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제일 비싼 고가로 팔렸을까요? 네, 맨 위에 거. 다른 분. 아, 이거? 오, 왜 이게 제일 비싸게 팔렸다고 생각하세요? 아, 맞았습니다. 드리세요. 자, 여러분들 솔직히 우리 얘기합시다. 이게 그림입니까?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저게 제일 비싼 고가에 팔렸다는 게 이해되세요? 이해되시는 분? 저는 이해 안 돼요. 근데 저는 양해할 수 있어요. 왜냐? 이게 트렌드입니다. 이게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생각했던 거라고 다른 세상을 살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거 맞아, 이거 틀려 라고 하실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를 여러분들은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될 때입니다. 그것이 안 되면은 절대로 NFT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NFT 전문가래요. 뭐 그럴 수 있죠. 저 뒤에 계신 연사님 저랑 동의하시는 것 같아. <laughs> 자, 봅시다. 최고가입니다. 가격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사실은 못 외우겠어요. 너무 비싸요. 자, 2021년 미국의 전 세계에서 제일 뜨겁게 달군 단어가 NFT라는 것은 외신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익히 잘 아실 겁니다. 네, NFT가 top입니다. 더 뉴욕 타임스에서는 뉴욕에서 벌어진 NFT 컨퍼런스를 이렇게 칭합니다. This is to me is Woodstock. 네, 여러분 우드스탁 아시죠? 네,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music art fair입니다. 많은 미술가, 많은 음악가를 길러낸 fair죠. 축제죠. 그것이 뉴욕 NFT를 평가하는 더 뉴욕 타임즈의 입장이었습니다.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다, 문화가 바뀌었다는 걸 얘기합니다. 보십시오.
첫 번째 메이저 컨퍼런스가 뉴욕에서 열렸습니다. 저희 협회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만큼은 우리가 앞장서자. 그래서 저희 협회가 컨퍼런스를 준비한 겁니다. 많이 알겠죠? 자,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스포츠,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trading card, 네, 부동산. NFT의 활용 범위는 상당히 넓고 많고 합니다. 종류는 여러분들 그냥 보세요. 찾아보세요. 충분히 나옵니다. 자, 전통적인 시장인 소더비에 제가 다양한 분야의 카테고리의 아트 영역이 있습니다. 네, fine art라고 얘기합니다. 저희는 이제 fine art, drawing, sculpture, installation, 뭐 painting 뭐 이런 식으로 용어를 붙입니다. 거기에 NFT를 넣어봤습니다. 저는 이걸 보고 아, 이게 NFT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거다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왜? 제가 몸이 찌릿했으니까요. Non-fungible token이라는데 non-fungible이 도대체 뭔지를 여러분들은 모르시는 것 같아. 몸으로 못 느끼셔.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전 세계를 통해서 지금 유튜브가 생방송이 됩니다. 이런 세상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World Wide Web, 3W, W3. 자, 이것을 만든 장본인입니다. 베르나스 리. 이 친구가 지금 미안하대요. 뭐가 미안하다 그러는 겁니까? 그놈의 슬래시 두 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타냈지요. 자기로 인하여, 그것으로 인하여 인쇄가 다 된 것을 폐기하느라고 경제적 손실을 일으킨 것도 자기가 미안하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것은 이 친구의 프로토콜을 참 찡하더라고요. 저는 이 전 세계를 하나로 묶은 W3의 이것의 프로토콜은 어떨까? 아, 이건 갖고 싶다. 전 처음으로 갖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거 가져다 뭐 했을까요? 쓸 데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런데 갖고 싶더라고요. 저는 아까 그런 그림들은 갖고 싶지 않아요. 굳이. 근데 이건 갖고 싶더라고요. 역사적인 거야. 몸이 부들부들 떨릴 만큼 역사적인 거야. 자, 우리가 찾으면 돼. 여러분들 주변에 무엇이 몸을 찌릿하게 할 수 있느냐? 그것이 NFT입니다. 아무거나 non-fungible이라고 그냥 갖고서 교수님 이거 우리 NFT 하려고 해요. 가슴이 벌렁벌렁 됩니다. NFT를 모독하는 겁니다. 자기 가족 얘기를 NFT 만들기가 하겠다고 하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분이 대통령이라면 다른 문제지요.
자, 이거는 일본의 연예 기획사랑 같이 하는 연예 관련 NFT입니다. 연예인을 만나려면 NFT가 있어야 됩니다. 네, 빨리빨리 넘길게요. 자, 이건 뭘 얘기하고 싶으냐면요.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고 있어요. 뭐 대단하게 큰 게 있는 줄 압니다, NFT에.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값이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커뮤니티가 있어야 됩니다. DAO라고 불리우는 커뮤니티가 없으면 팬덤이 안 생깁니다. 자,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자, 어마어마하죠? 지금 제일 핫한 그림이죠? 이 파티에 들어가는 입장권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NFT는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큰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커뮤니티에 나를 증명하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트위터에 나의 프로필 사진으로 대체되기도 하죠. 자, 이건 우리 쭉 봅시다. 뭐 하여튼 더 많은 인사이트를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겠습니다. 이것은 음악 음원을 악기별로 분리해서 NFT를 거는 겁니다. 신기하죠. 별게 다 있죠. 자, 누구 닮았어요? 좀 전에 저랑 많이 비슷하죠? 네. 저는 이렇습니다. 저는 이 사진의 작가이기도 합니다. 저는 메타버스 환경 속에서 저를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메타버스 환경입니다. 실사입니다. 여기에 저의 것들이 NFT로 걸려집니다. 갈매기 유명하죠? 좋아요. 여러분들 협회지에 있는 첫 페이지에 있는 표지에 있는 사진이 바로 제 사진입니다. 아, 이런 말 할 자격은 있겠죠? 네, 저는 오픈시에 준비를 싹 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뭘 기다리고 있을까요? 제가 뜰 날을. 여러분, 저희와 같이 NFT 시장에 또 메타버스 시장에 함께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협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협회 생태계 만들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같이 우리 생태계 속에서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과 용기와 글로벌 컨텐츠로서의 대한민국의 컨텐츠를 앞장서기에 동참하실 분들과 함께 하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